농장 안에 뱀이 들어왔습니다. 어우, 어우, 우리 고양이가 지금 상대를 하고 있는데요. 어우, 어우, 저 꼬리 발발발발 꼬리 떠는 것 좀 보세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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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저 꼬리 좀 봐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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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고양이 다칠 것 같아. 어우, 저 입 좀 봐. 입 딱딱 벌리는 거 좀 보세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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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우, 저거 밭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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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조금 뱀의 움직임. 어우, 이런. 어우, 어우, 저 어떡해. 어우, 어우, 밭으로 들어오면 안 돼. 으. 조금 뱀이 조금 수그러들었어요. 어휴. 우리 고양이가 이기는 것 같아. 어우, 저거 힘이 없어. 어우, 이긴 것 같아. 어우, 저 죽은 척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어우, 어우. 저거 독사인가요? 어휴, 그냥 물뱀인가? 다행히도 고양이가 이긴 것 같습니다.